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흔히 세상을 바다로, 인생을 항해하는 배로 묘사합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바다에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때로 거센 풍랑을 만납니다. 풍랑을 만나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예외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신 가운데서도 풍랑을 만났습니다. 중요한 것은 풍랑이라고 하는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극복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사역을 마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에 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지나갈 때 갑자기 큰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광풍으로 인해 다급해진 제자들은 배의 뒤편에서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면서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깨운 이유는 갈릴리 바다의 광풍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살기 위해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취한 행동을 가리켜 기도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곤경에 처할 때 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는 통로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 위에서 취할 수 있는 행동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죽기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그들이 한 행동은 배 뒤편에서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아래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든 게 끝난 것처럼 보이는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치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당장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도 알고 계십니다. 믿음만 있다면 누구라도 기도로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시는 말씀을 들을까 두려워 구하지 않습니다. 이는 믿음 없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언제든지 우리를 위해 기도의 문을 열어두고 계십니다. 위기를 만날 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깨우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내 마음속에 곤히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만 깨울 수 있다면 아무리 큰 광풍이 몰아쳐도 종국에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작은 풍랑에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